다양한 장르를 아우르고 있는 분들이죠. 가요계의 대표 마린보이 씨아이엑스가 입장하고 있습니다.
네, 정면 한번 센터 맞춰주시고요. 네, 인사 전에 포토타임 먼저 가져볼게요. 왼쪽부터 오른쪽까지 천천히 포즈 한번 취해주세요.
네, 씨아이엑스는 미국 시사주간지 타임지에서 시대를 초월한 세레나데라는 호평을 받으며 베스트 K-pop 노래로 선정, 국내를 넘어 글로벌한 인기를 몸소 증명하고 있습니다.
네, 정면도 한번 봐주세요. 네, 오른쪽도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인사 먼저 부탁드릴게요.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이넥스, 안녕하세요. 씨아이엑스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인간의 여름화 씨아이엑스라고 불리는데요. 올여름 무더위를 이겨내는 씨아이엑스만의 꿀팁이 있다면 뭘까요?
일단은 오늘 또 드림 콘서트에서 오늘 저희가 보여드릴 무대가 굉장히 또 청량하고 굉장히 또 시원하거든요. 그래서 이번 저희 드림 콘서트 무대를 보시면서 시원하게 여름을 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좋습니다.
네, 기대가 되네요. 드림 콘서트가 오랜만에 대면이잖아요. 씨아이엑스와 함께 오늘을 즐길 픽스들에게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저희가 또 드림 콘서트에 오랜만에 나온 만큼 빅스 여러분들도 즐겁게 해드릴 예정이니까요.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
오,
와우. 네, 정말 기대가 되는데요. 그럼 마지막으로 Happy Birthday를 기념하는 one shot one cut을 한번 찍어볼까요?
벅차고 눈부신 오늘의 챕터를 기록하기 위해 영화 속 한 장면처럼 멋진 포즈 부탁드릴게요. 하나, 둘, 셋.
하나, 오!
와우.
네.
아, 영화 같다. 야.
멋있네요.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역시 무비 스타.
네, 오늘 멋진 무대 기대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